바로 래프트가 패치가 됐는데, Large Island라 해서 거대한 섬, 섬이 패치가 됐고요. 독수리도 같이 나왔어요. 이게 근데 이 Large Island에서 나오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독수리도 이렇게 나왔고, 복어 아주 인상이 흠악하죠. 인상이 흠악해. 이거 봐봐, 이거. 와, 이거 이빨도 참 들쑥날쑥하고 눈은 터질 것 같아. 실제로 터져요. 그 뭐였냐, 약간 서브노티카의 그 포탕 고기 그 아저씨랑 아주 빼박 같, 빼박으로 닮았어요. 음. 자, Large Island는 이렇게 생겼고요. 독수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복어는 이렇게 생겼는데 가까이 오면은 얘가 갑자기 심통이 막 폭발을 해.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뭐 이렇게 테이블, 테이블, 음식 테이블 같아 이게. 어, 뭐, 뭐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크게 뭐 만들 건 없는 것 같은데, 그 바닷속도 이렇게 패치가 됐고요. 음, 물고기들도 이렇게 떼지어 다니고 돌도 던질 수가 있고, 그리고 옵션 같은 것도 패치가 된 것 같고, 이거를 또 낄 수 있구나. 껴야지. 뭐가 추가가 됐네. 아, 이거는 그거다. 추가된 것들 리스트. 음. 딱새라구나. 독수리가 아니고 딱새. 닉네임 언급하지만, <clears throat> 언급하면 강태입니다. 음. 자, 두 명의 새로운 적과 복어와 딱새, 큰 섬과 비밀 희귀 한 섬. 어? 비밀 희귀 한 섬? 뭐야 이게? 큰 섬 하고 또 한 섬이 나왔네? 큰 섬에 뭐가? 큰 섬에 또 나온 거라고? 뭔가 스토리와 관련된 것도 패치가 된 것 같아. 느낌이 그래. 어, 그리고 흥미진진한 새로운 일들. 뭘까? 뭐 어떤 흥미진진한 새로운 일들이 패치가 됐어요. 그다음 도색. 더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는 금속 화살. 금속 활이겠죠? 화살인가? 아무튼. 다음 조리법. 아까 테이블에서 조리하는 것 같고. 음. 어, 물건 던지기 애니메이션도 나왔고요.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나왔네요. 데칼. 음, 최적화도 됐고. 비행기. 아, 이게, 아, 이게 비밀섬. 비밀섬인데 보니까 찾을 수 있습니까? 라고 나와있죠? 이것도 찾을 수 있으면 찾아봅시다. 이거를 오늘 다 하지 못하겠고, 좀 대규모 패치네요. 오늘 다 하지 못하겠고, 어, 내일 모레? 내일 모레 방송을 켤 수 있으면은 내일 모레 좀 일틀에 걸쳐서 좀 오래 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 어, 든든하고요. 좋습니다.
버리고. 라디오 타워가 아까 라디오 타워라고 하셨는데 얘 보일 것 같기도 한데 왜 안 보일까요? 여기로 좀 가면 있어. 이제 큰 섬이 아마 랜덤이겠죠? 큰 섬이 나오는 게. 아신다고? 큰 섬 가는 법 아세요? 큰 섬 가는 법 아세요? 일단 어 잠시만, 라디오, 어 뭐야? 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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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뭐야 이거? 라디오 타워인가 저거? 뭐야 이거? 방금 비둘기 앉았다 갔다. 저 큰 섬이 저긴가? 네, 저도 봤어요. 봤습니다. 어, 감사해요. 일단 섬을 찾아왔는데 밤이라서 좀 어두워서 아쉽네요. 좀 많이 큰 것 같은데 저거 라디오 타워 아닌 것 같아. 라디오 타워 아니고 저게 큰 섬 같은데 일단 저기로 좀 갑시다. 노를 열심히 저을게요. 육지를 찾아서. 맞네, 여기가 빅 아일랜드 같은데 바로 직각으로 말고 살짝 대각선으로 가야 돼. 저 갈 데 없잖아 저기. 약간 대각선으로 해서 가져야 되는데 이 바다만 끝없이 펼쳐진 이 게임의 이 한 개의 오아시스, 한 오아시스가 딱 이렇게 멋지게 딱 솟아있네. 저기에 왠지 스토리와 관련된 것도 있을 것 같은데 비밀섬도 있다고 하니까 비밀섬이 이제 스토리와 관련된 걸 수도 있고, 비밀섬은 비밀인 만큼 찾기가 어렵겠지. 음. 뭔가 라디오 타워 근처에 있을 것 같았어. 근데 느낌이 그랬어. 제 직감이 딱 맞았어요. 뭐야, 누가 설치했어 이거? 이거 보기 싫게 이렇게 설치를 누가 했어? 내가 했나? 노. 아유, 노 감사합니다. 안타깝네요. 뭐 나중에 치, 일단 친추해 주시면은 또 할 거기 때문에. 큰 섬이다. 어, 저기 올라갑시다. 일단 여기 저기 육지 쪽에 육지로 올라갈 수 있는 좀 약간 지형이 낮은 쪽에 정박을 좀 시켜놔야 될 것 같아, 배를. 일단 배 정박부터 하고 기다려 기다려. 그리고 저 안에 뭐가 있는지 좀 살펴볼게요. 그리고 뭐 특별한 거 발견하시면은 드시지 마시고 좀 같이 구경합시다. 구경.
여기 딱 올라갈 수 있는 곳 같은데 보니까 여기 어, no, no, no. No가 아니고 자꾸 no라 한다. 닷. 같이 내려요. 됐습니다. 닷 내렸어요. 가요, 가요, 가요. 아, 큰 섬을 찾았거든요. 이 안에 복어도 있다고 했는데 나 복어부터 구경해야지. 뽀고야. 뽀고야. 복어 어딨니? 나 이거, 이것도 필요해. 근데 지금 스크랩, 스크랩이었네. 나 ingot이 필요한데 ingot을 좀 찾아야 되는데. 아, ingot 나중에 찾을까? 나중에 찾아야지. 일단 배고프니까 밥 좀 먹고 싶은데. 청어. 청어가 다야? 감자라도 얹어놔야 되겠다. 자, 이렇게 신경을 써줘야지 나중에 배고플 때 바로 와서 먹을 수 있지. 음, 역시 바딕이. 이 물을 좀 얹어놓고 일단 어, 물을 넣어두고 가야 되겠다. 준비를 다 이렇게 해두고 가야죠. 이게 철저한 준비성. 어? 자, 올라가 봐야지 나도. 헤헤. 상어가 공격하진 않겠지 우리 배를. 서브노티카 멀티라고. 어, 보시면은 이 큰 섬을 드디어 찾았어요. 섬을 예쁘게 꾸며놨네요. 여기 뭐 파인애플이라던가 수박 같은 거 있겠지. 여기 보시면은 이 뗏목, 뗏목이 여기에 소환이 돼서 박힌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뗏목이가 아니고 그냥 여기 집같이 지어둔 건가? 어, 파-, 파인애플도 있고요. 어, 좋습니다. 파인애플 씨앗도 얻었고 나무 같은 것도 좀 캐고 가도 되겠다. 어, 저 독수리 있다. 저거, 저 뭐야? 저 위에 저 뗏목이야 저거? 저기 뗏목이 있는 것 같은데 올라가 볼까? 동굴이 있다고? 동굴도 있어요 여기? 어, 동굴 있다니까 동굴도 한번 가봐야지. 일단 저 독수리 저거 독수리, 독수리가 아니고 딱새. 딱새? 그냥 독수리를 할게요. 그게 더 부르기 편하다. 제가 막 알 같은 거 떨군다고 하던데. 알 떨군다고 하던데. 오, 뭐야? 돌? 알이 아니고 돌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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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들어와, 씨. 초면에 이 너무한 거 아니니 대체? 저 아저씨는 초면에 지금 뭐하냐 저기서. 아, 예샷을 좀 날려야 되는데 가까이 좀 와야 돼 너. 어, 아, 어. 나 렉 걸린다. 잠시만. lag, lag, lag. 나 렉이 왜 걸리지?
아, 딱 타이밍이 안 나온다. 일단 저 독수리도 이렇게 있네요. 음. 아, 동굴, 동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웅덩이도 있고, 어디에 동굴이 있지? 안에 동굴이 있나? 올라가는 데는 또 없어? 올라가는 곳이 잘 안 보이는데. 야, 여기, 여기서 정착해서 살아도 되겠네. 살아도 되겠어. 저 꼭대기에 와, 어떻게 갔어? 꼭대기, 꼭대기에? 지금 나도 올라가 봐야 되겠다. 아, 저기로 해서 올라갈 수 있겠구나. 아, 저 새 잡으면은 고기가 얼마만큼 나올까나. 오랜만에 육지동물 고기를 좀 먹어보고 싶기도 한데. 아, 저, 저기, <clears throat> 왠지 저 독수리에 둥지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삐리 그래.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저 좀 데려 좀 데려 어, 저기 여기로 가는 곳이 있다. 삥 둘러서 가야 되나? 이렇게 해서. 오, 올라왔어. 열매도 있고요. 일단 저기로 올라가고 싶은데 저분 왔다 갔다 잘한다 되게. 나이가 젊어서 그래. 젊어서. 나처럼 이렇게 나이 먹어서 허리 아프면은 저런 짓도 못해요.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를 손이 있으니까 잡고 올라갈 수 있을 텐데 못 잡네. 음, 음. 여기 독수리 한 마리 있지 않았어? 이분 아까 나 데려오셨, 데리러 오셨다고 어디 가신 것 같은데요. 동굴이 있긴 하다 저기. 그래서 동굴로 가봐야지. 저 위로 올라가고, 올라가보고 싶은데 길이 없네요. 내가 길을 못 찾는 건가? 뭐야 여긴. 어, 동굴이 조그만하게 있는데 그렇게 어두운 동굴은 아니야. 근데 안에 버섯이 있어. 동굴 버섯이 있는데요. 뱉어내죠?
감자를 버리고 버섯을 나중에 뭐 요리할 때 쓰겠지. 이걸 요리할, 요리할 때 쓰는 거겠지. 약재료 같은 건가? 약의 재료 같은 건가? 아니면 요리할 때 쓰는 건가? 이 동굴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 또 바다로 가는 곳이 있네. 음. 꼭대기 어떻게 가? 꼭대기 나 좀 데리러 와봐. 저 좀 데리러 와주세요. 저 동굴에 있거든 지금. 저기 올라갈 수 있는 방법 없나 여기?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 있나 이렇게? 어? 잠시만, 나 올라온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 어, 느낌이 좋아. 지금 올라가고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올라갈 수 있어야지. 그래, 이렇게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드디어 드디어 내 꿈이 이루어졌어. 아, 아 뭐야? 당신 뭐야? 아니 근데 별거 없네. 일단 올라는 왔어. 드디어 꿈은 이루어졌어요. 저 바둑이의 꿈이 이루어졌긴 했는데 지금 뭐 없네요. 있는 것 같진 않아. 여기 위에 괜히 올라왔죠. 좋습니다. 그래도 상쾌하네요. 올라오니까 기분이 좋아. 공기가 다른 것 같아. 음, 공기가 좀 달라요. 야, 아, 아. 아니 빌어먹을 저 새 자식이 저거 씨. 야, 치킨 한 입거리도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우리 동료들에게 치킨을 좀 줘야 될 것 같아. 일로 와. 어디가? 아, 왜 이렇게 빨라? 진짜 겁나 빠르네, 쟤. 어딨어? 저 조그만한 게 짜증나게 하네 진짜. 한 두세 번 맞으면 죽을 줄 알았는데 씨. 아까 두 방 맞췄지 내가. 죽지도 않아 잘. 딱 올라올 때 맞추셔야 돼. 시로님 딱 올라올 때, 응? 딱 올라올 때 각을 잘 봐서 맞춰야 돼요. 이게 그냥 맞추려면 잘 안 맞아. 아, 근데 각이 안 좋다. 한 대 맞췄어요 제가. 쟤 두 대 맞았다 지금. 두 대 맞았는데 아까 내가 맞춘 거는 피가 다 찼겠지. 또 밑에서 돌을 캐실 거야. 돌을 캐셔고, 캐셔서 또 올라오실 건데 일단 어그로가 시로님한테 쏠린 것 같은데. 아, 아깝다. 어, 나한테 쏠렸구나. 지금 몇 개 남았지? 화살 한 개 더 만들 수 있다. 만들어 만들어. 근데 활 내구도가 지금 애매한데. 기를 모았다가 어디 계신 거야 이분? 저기 올라오시고 있다. 딱 올라오실 때 딱 맞춰야 돼. 맞췄어! 아하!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생각보다 가까이 쏘니까 되게 크네 이 아저씨.
난 또 돌덩이 가져오길 또 기대, 기다려야 돼요. 아, 나한테 어그로가, 나한텐 지금 안타깝다. 나한테 어그로가 좀 쏠려야 되는데 지금 이제 돌을 또 가지러 가시죠. 이제 나한테 어그로가 좀 쏠려야 되는데 너무 올라가시지 마. 너무 올라가시지 말고 저한테 오시면 안 되나? 같이 있으면 안 되나? 맞았어. 아야, 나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이제. 아까 파인애플 내가 캔 거, 씨. 체력이 달아버리니까 배고파지네요. 아우, 머리에 직방에서 직방으로 맞았어요. 지금 시로님 죽겠다 저러다가. 많이 맞췄어 그래도 이 정도면은. 아, 여긴 각이 안 좋고요. 밑에서 캐서 와야 돼. 뛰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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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피하고. 밑에서 캐, 밑에서. 아저씨야, 바로 앞에서 캐든가. 아, 또 저기서 캐시네 저분. 진짜 얄밉다. 맞았어. 어, 잡았다. <laughs> 잡았어. 내놔 이씨. <laughs> 스크리차라 하구나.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습니다. 드디어. 아유, 드디어 머리 썼어 나 이제. 나 독수리야 이제. 크, 좋네. 고기 넣었어, 고기. 우리 닭다리 좀 뜯읍시다. 아, 그래. 치킨을 드디어 먹을 수 있다. 응, 아, 드디어 잡았네요. 한번 써보세요 이거. 어떻게, 어떤지 좀 보려고. 쓰고 주셔야 되는데, 저? <laughs> 아, 저렇게 써지구나. 어, 이건 제가 가지고 있을게요. 이거 가지, 혹시 가지고 계시면 이거 없어질 수 있으니까 장식해두게. 이거 나가시면 없어질 수가 있어. 잘못하다가. 나가, 내놔 빨리. 내놔라고 그거. 나 장식할 거야. 그 배 안에. <laughs> 배 안에 이 시로님과 저하고 이렇게 사냥한 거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식을 해둘 거예요. 나머지 분들은 나가셨으니까. 어? 음. 엄청 크네요 진짜 독수리가. 나 죽겠다 야. 안 보이네. 어, 저 보고 있다. 야, 왜 그렇게 생겼니? 억울하게 생긴 것 같아. 니. 니 보러 여기까지 왔다고 나. 아, 귀엽다 이렇게 보니까. 나 죽겠다. 근데 기다려 얘야.
아, 아, 그래, 그래. 억울하게 생긴 복어를 찾았어요. 음. 참 귀엽게 생겼죠? <laughs> 눈알 튀어나올 것 같다. 얘 잡으면 뭐 주나? 얘 잡으면 뭐 주나? 나 쫓아오는데 계속 이분? 나 좋아하나 봐. 나랑 사귈래? 아저씨야? 같이 외롭게 보인. 야, 저 뭐 등에 뭐가 이렇게 꽂혀있는 것 같아. 저 뭐야 저거? 허허허. 이분 어디 계신 거야? 앞으로 가기만 하면 자원이 쑥쑥 잘 들어오기 때문에. 어, 냄비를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거거든요, 이거도. 아, 냄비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좋네요, 냄비. 깔쌈하게 생겼네요, 냄비. 언-, 어디에 설치하냐, 근데 이거. 이거 한 개를 없애버리고 여기에 설치해야 되겠다. 잠시만. 이거를 좀 없앤 다음에 여기에다가 한 개를 설치해줘야 될 것 같아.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 효율적으로 사용을 해야겠죠. 네, 아, 이렇게 냄비가 이렇게 생겼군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넣던데. 이렇게, 이렇게. 이게 달걀 두 개랑 버섯 한 개랑. 근데 달걀이 없었어. 달걀이, 아, 위쪽에 알을 놓으셨으려나? 저, 저뭐 부화해서 다시 떠나갔죠. 어, 부화해서 다시 갔어요. 판자, 아, 판자 감사합니다. 음. 로프, 로프가, 로프도 있어야 되네. 이 로프가 이게 여덟 개나 필요해. 여덟 개. 한두 개도 아니야. 여덟 개나 필요해. 좀 만들어서 달아줘야 되겠다. 그리고 과연 비밀 섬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기 섬이 앞에 한 개 있었는데 저기 있다. 일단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저 라디오 타워 같은데 저거 섬이 아니, 아, 라디오 타워가 아니고 저 배네 저거 그냥. 저 배야 저거.
이제 거의 라디오 타워는 도착을 했습니다. 어, 라디오 타워는 도착을 거의 했어. 이제 섬이 좀 보일 때가 됐는데 슬슬 이제 섬 하나가 나올 때가 됐는데 이 상아죽지가 또 내 배를 탐내고 있네. 아니, 지느러미 있는 종족 주제에 씨, 감히 육지 생물을 넘봐? 저기 있다. 옆 라디오 타워 저 앞에 있죠? 저 라디오 타워 아니고 저것도 큰 아일랜드잖아. 큰 섬이잖아. 아까 갔던 곳. 아따, 아까 갔던 곳 아니야 이거? 아까 그 라디오 타워, 라디오 타워 근처에 그게 있었는데 아닌가? 저 라디오 타워인가 저기? 아닌데 저 큰 섬인데 저거. 봐봐, 레이더 기지가 왜 이상해 지금. 레이더 기지가 바뀌었나? 여기가 왜 표시가 나? 거리가 레이더가. 어, 너 곱고 잠시만요. 성에, 저 섬에서 내가 못 찾은 게 있었나? 일단 단 내리고. 좀 이상하네요. 왜 저기에 표시가 날까요? 잠시 가봤, 가보, 가, 갔다가 올게요. 이게 좀 바뀐 것 같은데 레이더 기지가 표시가 안 나고 왜 큰 섬 쪽으로 해서 표시가 나지? 레이더에? 주파수를 잡아야 되나? 레이더 저거 장비에? 이상하다. 근데 왔던 데라서 여기 볼 게 더 이상 없는데 자꾸 여기에 표시가 나 레이더. 봐봐, 없잖아. 여기 왔던 데잖아. 그대로인데 여기 다 돌아왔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음, 여기 반대편에 뭐가 있나? 아까 위에서도 보니까 뭐 없던데 반대편에 있, 반대편에 뭐가 있을 리가. 비켜 씨. 아, 나 목마르다. 근데 없어. 아무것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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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갑시다 다시. 뭐, 뭐 있는 게 없는데 뭐 내보고 어쩌라고 이거. 나 목마르다. 그리고 지금 미세하게 어떤 거 보셨어요? 미세하게 어떤 거? 여기 레이더 기지가 있어 여기? 저 위쪽에 레이더 기지가 있나? 아닌데 위쪽에 다 가봤잖아 우리. 여기도 가봤고 저 위쪽에도 가봤고 거의 다 가봤는데 저는 일단 안 보여요. 레이더 기지가. 레이더 기지가 보이지가 않고. 레이더 저거, 저거는 왜 저기에 표시가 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 야, 나, 저, 뛰었다, 야. 나, 어, 나 죽겠다. 지금 배고파, 배고프고, 목마르고, 지금. 탈수 증상이 일어나고 있어, 몸에서. 아까워. 어, 야, 날아갔다, 쟤. 날아갔어. 뭐지? 가까이 가지도 않았는데 날아갔는데. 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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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laughs> 대박. <laughs> 알을 얻었습니다. 알 얻었어요. 빨리 만들어봐요, 빨리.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알, 알 얻었어, 알 얻었어. 알 얻었어, 지금. 알 있어, 나한테 지금. 알 있어, 알. 자, 알, 알 만듭시다, 알. 자, 계란을 두 개 딱 얹고, 저 레시피가 이거거든, 딱. 그 요리 시작을 딱 눌리면은, 이제 보글보글 끓고 있죠. 음, 맛있겠다. 자, 이런 식으로 요리를 하네요. <laughs> 세상에. 그냥 먹으면 안 돼, 씨. 야, 그릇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그릇 덤, 점토로 해서 그릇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삐리 그래, 지금. 점토로 해서 그릇을 만들어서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 네 개 얻었다. 한, 한 개만 때 네 개씩 하네. 여기 있어요, 여기. 이거 드세요, 이거. 제가 한번 떠먹어 보도록 하죠. 오믈렛, 버섯 오믈렛. 어? 아, 자리가 없네, 내가 지금. 아, 그래. 어, 맛있겠다. 어, 비주얼 좋구요. 먹어야지. 아니, 그 다 먹었어. 그거 벌써 우리 지금? 찼다. 어, 차고 있어. 이거 에이치피도 차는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 지금. 야, 연기 나는 거 봐. 배고프다. 이제 재료가 떠내려온다. 아까 재료가 왜 떠내려오지 않았지? 우리가 반대 방향으로 잘못 가고 있었다. 바, 방향이 좀 이상해, 이상한 곳으로 가고 있었나 봐. 재료가 이제 떠내려오네. 이게 방향이 딱 있나 보네. 가는 방향이 있나 봐.
판자, 볼트 이거 한 개 만들어. 아, ingot이 부족하다. 달걀 좀 넣어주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자리가 꽉 찼죠 지금? 맥인 놔두고 깃털 같은 거 넣어주고 이거 넣어주고 싶은데 자리가 없다. 완벽해요. 자, 아무튼 오늘은 좀 패치된 거를 구경을 해봤는데요. 아, 이 레이더 기지가 없어진 것 같아. 레이더 기지가 딴 데로 간 건지 아니면 없어진 건지 잘 모르겠네요. 레이더 기지는 일단 안 보이고, 레이더 기지 쪽으로 가면은 저 레이더를 타고 레이더를 보고 레이더 기지 쪽으로 가면은 이제 섬만 보여. 섬만. 거대한 섬만 보이고요. 다른 건 안 보이네요. 음. 한번 그 주변을 수색을 해봐야 되나? 그리고 뭐 냄비도 만들어 봤고, 어, 독수리도 잡아, 독수리도 잡아, 잡아봤고, 복어도 만나봤죠. 여러 가지 해봤는데, 뭐 아무튼 다음 시, 다음 편에 또 이어서 할 거야. 이거는 아직 그래도 못 본 게 많기 때문에 다음 편에 이어서 할지 싶어요. 음. 자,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어, 고생하셨어요. 시로님 고생하셨고, 아까 참여하신 분들 다 고생 많으셨어요. 음.